건조증 마경덕. 베란다 건조대에 걸린 햇살이 마르고 있다. 오후도 수척하게 기울고 하루치 시간의 맥박도 은행나무 촉촉한 입술도 조금씩 증발하는 중이다. 누군가 저 많은 습기를 다 빨아먹고 베란다 구석 포대소금은 바다를 말린 사람의 짓이다. 몸서리치며 한 알 한 알 피를 말린 짜디짠 잠, 죽음과 삶의 틈에 낀 바다의 뼈가 백골이다. 곶감을 말리고 명태를 말리고 호박 고지를 만들던 손이 그렇게 흰 뼈를 거두었다. 싱싱한 장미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는 손도 100년을 견딘 소금의 시간을 흥얼거리며 해체할 수 있다. 식탁 위 모과는 사람의 손을 뿌리치고 스스로 몸을 말린다. 이곳이 마지막이라는 듯 편안하게 유언을 질질 흘리는 바구니와 좋은 궁합이다. 나는 부패에 부정적이고 그들은 물기에 긍정적이다. 썩기 싫었다는 것인지 썩을 수 없었다는 것인지 뼈만 남은 소금에게 묻지는 않았지만.